You won't ever forget me.
You won't ever forget me.
My love won't set you free.
Won't set you free.
You won't ever forget me.
You won't ever forget me.
I'm the ghost you'll always see.
You will always see.
유재하 노래를 영어로 부르는 16세 미국인 소녀, 이선희 노래를 영어로 부르는 미국인 소녀와 같은 제목의 영상은 아마 꽤 많이 익숙한 영상일 텐데 100만 뷰를 넘거나 100만 뷰에 가까운 영상들이기 때문에 요즘도 유튜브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16세 미국인 소녀 세리입니다. 물론 제 채널에서도 그녀와 단독 인터뷰를 통해 소개해드렸었고 그 인연으로 지금도 연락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몇 주 전 저는 그녀에게 기쁜 소식이 있다며 제 구독자분들께 소개해줬으면 좋겠다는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영원한 오빠이면서 누군가에게는 영원한 우상으로 꼽히는 전영록 가수님과 함께 듀엣곡을 발표한다는 소식입니다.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바람아 멈추어다오, 나를 잊지 말아요 등등 수많은 명곡을 보유한 전설적인 가수로 세리양의 꿈이 유명한 가수와 듀엣해보는 것이었는데 마침내 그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덕분에 저 역시 전영록 가수님과 세리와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참고로 영상 말미에 정식 발매 전에 촬영된 노래를 좀 스포할 예정이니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올해 16세 미국인 세리양은 워낙에 잘 알려진 유명인이고 제 채널에서 한번 자세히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녀와 한국의 인연은 꼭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한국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꼽으라면 누구나 1950년 한국전쟁을 꼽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직후 혼란한 틈을 타 북한이 남한을 기습남침하면서 전 국토는 그야말로 폐허가 됐습니다. 물론 대비할 틈도 없이 당한 기습에 수없이 많은 전쟁 희생자가 생겼지만 이 당시 한국을 위해 싸워준 분들이 바로 참전용사입니다. 그런데 세리양의 외할아버지 멜빈 메나드도 참전용사입니다. 1952년부터 1953년까지 한국을 지키기 위해 참전하셨고 미국 정부로부터 퍼플하트 훈장을 받았는데 이 훈장은 작전을 수행하다 사망하거나 부상당하거나 실종된 군인에게 수여되는 훈장입니다. 한국을 위해 목숨 건 참전용사의 손녀로 태어나 한국 옛날 노래를 영어로 부르는 그녀에게 더 정감이 가는 이유입니다. 그럼 그녀가 전한 기쁜 소식과 전영록 가수님과의 인터뷰를 들어볼까요?
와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기분이 좋아요. 마치 꿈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전영록 선생님은 정말 훌륭한 음악가이면서 매우 친절한 분이세요.
선생님의 노래는 정말 놀라워요. 제 16년 인생에서 가장 큰 영광이에요. Yes! 노래 제목은 기다릴게입니다. 저랑 아빠랑 박소연 작사가님이랑 같이 썼어요. 한국에서 처음으로 정식 발매되는 자작곡이라서 마음이 너무너무 설레요. 저는 한국어로 노래를 쓰는 것을 정말 좋아해서 또 많은 자작곡을 발표하고 싶어요. 이를 위해서는 여러분의 support가 필요해요. Please support me. I really need your help. <laughs> 도와주세요. 이 채널의 예능 프로그램 촬영을 위해서 연말에 한국에 올 계획이에요. 그때 기회가 된다면 팬분들을 위한 작은 콘서트도 해보고 싶어요. 전영록 선생님이랑 한 곡 같이 부를 수 있다면 영광일 것 같아요. 또 서로를 구경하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 모두 만나고 싶어요. 만약 제가 콘서트를 하면 아빠, 오빠가 함께 노래할 거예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아빠, 오빠와 함께 노래를 부를 계획이에요. 지금도 한국어 자작곡과 K-pop 커버를 만드는 작업을 아빠, 오빠와 같이 하고 있어요. Hi 디씨멘터리 subscribers, thanks for watching. If you're not subscribed yet, please subscribe to 디씨멘터리 and show them lots of love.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 사랑해요. 안녕!
제가 저 세리양의 저 음원이죠. 그 커버 song들을 이렇게 접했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7080의 곡들을 저렇게 잘 부르나. 근데 그 맥이, 아, 아빠더군요. 네. 그 영향이 컸는지 자꾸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느 날 이제, 연락이 조금 닿아가지고 제가 부탁을 한번 드렸어요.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를 정말 이쁘게 잘 불렀더라고요. 아, 티 없이. 그래서 제안을 한번 했죠. 날 잊지 말아요를 같이 부르면 어떻겠냐 했더니 흔쾌히 수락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참 좋고, 마침 이제 영어권에는 처음이니까, 네, 그렇게 해도 괜찮겠지. 그래서 제가 이제 콩물리시겠지만, <laughs> 우리 세리가 한 거 그대로 듣고 공부를 좀 했습니다. 네. 제 생각을 했어요. 제가 남미권의 음악을 남미, 그러니까 저희가 스페인어라고 그러죠. 그렇게 부르는 게 좀 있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는 저 산레모 가요제에 나왔던 Qué sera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걸 영어로 하면 Shake Her Hand, Shake Her Hand이고요. 그래가지고 그 노래를 말도 안 되죠. 뭐 마에제미오스 슬라콜리나 하고 불러서 그 남미권 사람들이 <laughs> 좋아하시더라고요. 했던 것처럼 세리 자신의 그 음악 성향이랄까요? 음악성을 좀 만방에 알리는 게 이 7080의 곡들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듣다 보니까 잘해요. 아주 <laughs> 어린 친구가 뭐 비보잉도 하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보게 되니까는요. 주책 맞죠? 다 봐요, 제가. 네. <laughs> 재미난 곳은 유튜브 다 찾아서 다니고 보고 하는데, 하여튼 뭐, 영어권으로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해주니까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물론 저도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서 제 노래를 <laughs> 영어로 이렇게 바꿔서 불러드리곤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해외에서 그냥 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제대로 해서 우리 세리 양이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많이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네. 어휴, 저는 무조건 하죠. 지금 제가 먼저 하고 있던 게 저희 제자들, 그 친구들 노래를 하게 되면 무대에 그냥 올라가서 코러스 넣어주고 그냥 내려옵니다. 참 희한하죠, 제가. 또 선배님들도 무슨 디너쇼나 콘서트 있으면 <laughs> 그냥 찾아가요. 가가지고 좀 쉬시라고 그러고 제가 게스트 또 해드리고 내려오거든요. 우리 저 세리공주님 오시면 난 무조건 공연합니다. 너무 좋으니까요. 또 좋아하는 그 취향 성향을 갖고 있어요. 저 음색이 너무 이뻐요. 좋고 무조건 할게요. 저는 올해 2022년 12월 31일 날, 그리고 2023년 1월 1일 날 양 이틀간의 공연을 합니다. 제가 올해로 50주년이 됐거든요. 50년 가수된 거기에 제가 세리양 흔쾌히 저거 같이 하자고 이렇게 한 거죠. 그때 또 맞춰서 오면 같이 해도 괜찮겠네요. 의미가 큽니다. 저하고 같이 했던, 제가 또 곡을 드렸던 분들이 다 함께 해주기로 했거든요. 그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고 음원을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가장, 모르겠어요. 국내에서는 최고의 상이 가수왕상, 해외에서는 뭐 빌보드상, 그래미 어워드. 전 그게 아니고 tribute 앨범입니다. 헌정 앨범을 <laughs> 받아야 저는 그게 큰 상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번에 그 tribute 앨범도 이 친구들한테 제 노래를 부탁드렸더니 우와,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신곡도 해주면서 네, 제 노래를 이렇게 불러가지고 한 30곡을 싣기로 했어요. 저는 좋죠, 뭐. 제 할 일을 다 해줘서. 그래서 올해에서 내년, 그러니까 연말 연시의 공연이죠. 처음, 지구촌에서 처음 있는 일입니다. 12월 31일, 1월 1일 공연을 위해서 한 세네 시간 하겠죠. 네. 많은 친구들이 나와주니까. 네, 아마 없던 공연이고요. 없었던 공연이고.
그런 계획을 한 2, 3년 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이런 인사 드리게 되네요. 건강하시라고요. 건강이 진짜예요. 네, 건강이 진짜니까요. 사실 저도 디씨멘터리 구독자거든요. 네, 예전부터 이렇게 잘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또 연관이 되네요. 우리 세리 맥킨토시 양과 이번에 콜라보로 나를 잊지 말아요를 부르게 됐습니다. 아유, 저야 뭐, 저 코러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랑해 주시고요. 늘 함께 해주시면 이 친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free.
You will never forget me.
You won't ever forget me.
코러스 같은 거는 좀 뒤로 가야 되니까.
I'm the ghost you always see.
You will always see.
이게 영어로 돼서 나오니까 되게 <laughs> 새로운 거 있죠. 내 노래 같지가 않고 묘하네.
You will never forget me.
내 이러다가 세리가 신곡 달라면 난 만들어줄 것 같아.
I'm the ghost you always see.
의향 있어. 진짜. 잘 부르는데 뭐. 일단 호흡이 좋아요.
You will never forget me.
색깔하고.
You won't ever forget me.
My love won't set you free.
My love won't set you free.
보면 경이롭다니까. 다 찍어 갖고 한다는 게 거기서 이제 나오는 건데 다.
Yeah, yeah, yeah. Ooh, ooh.